네, 안녕하세요. 유연희입니다. 저는 감리교 배경의 목사이고요. 현재 감신대에서 강사로 구약 과목과 이제 영어로 글로벌 트랙 과목들을 가르치고 있어요.
네, 반갑습니다. 김진호입니다. 저는 이제 지난해까지는 제3시대 연구소 연구실장으로 일하다가 올해부터 자유를 얻어서 올해부터는 강의에 좀 집중해보자 이런 생각이었고요. 제가 이제 한국 개신교 교회 연구하고 성서 연구를 병행해서 했는데 강의는 좀 이제 예수 쪽에 좀 많이 성서 쪽에 집중해보자 이런 생각이었고, 그래서 유연희 선생님한테 제가 제안을 했어요. 같이 하자고. 그래서 저는 제2성서로 하면서 제일 먼저 하고 싶었던 건 예수 연구고요. 제가 원래 예수 연구가 제가 제일 많이 공부했었던 분야이고요. 기독교인들은 다 예수부터 고백에 출발을 하지만 그 그리스도교 신앙이 예수로부터 많이 멀어진 것 같고, 그래서 항상 이제 우리는 그리스도교 이전의 예수를 물으면서부터 우리 신앙에 대한 성찰을 시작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물음들이 제 강의의 초점일 것 같고요. 주로 역사적인 연구를 할 겁니다. 그래서 현대 역사적인 연구들을 소개하고 또 민중신학의 새로운 시각들을 가지고 예수에 관해서는 오래 공부하면 큰 틀에서 기본적인 것은 다 알 수 있게끔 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
구약 성서를 제가 다룰 건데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구약 성서가 시간의 흐름으로 굉장히 오래 전부터 시작해서 점점 신약 시대로 오면서 최근 우리한테 가깝게 어떤 사건이 벌어진 것처럼 이해하는데 그건 상당한 오해잖아요. 그래서 이 유대인들이 이스라엘을 잃고 절대절명의 위기를 겪으면서 아주 늦게야 성서가 생겨났거든요. 그리고 성서에 대한 또 오해는 뭐냐면 굉장히 단일한 메시지가 성서에 담겨 있는 것처럼 많이들 생각하세요. 은혜롭고 되게 일관성 있는 메시지가 담겨 있는 것처럼. 그렇지만 성서는 그게 아니라 시대도 그렇고 상황도 그렇고 등장인물도 그렇고 장르도 그렇고 정말 다양하게 구약에 많이 들어있고, 그리고 특히 우리가 오늘날 시대를 살면서 우리가 겪는 개인의 문제나 또는 한 사회나 그 전 세계 역사 속에서 벌어지는 그 사건 속에서 조명할 때 너무너무 아주 놀라운 그런 메시지들을 새롭게 늘 얻어낼 수 있어요. 그리고 학문적으로도 늘 새로운 연구 방법론들이 나오고 더군다나 이런 인터넷 시대 그리고 학제 간 연구 통해서 더욱더 풍부하고 새로운 성서 해석이 나오기 때문에 이 성경이 그저 시간의 흐름 속에서 벌어진 것이 아니라 굉장히 서로 모순되고도 다양한 메시지를 담고 있는데, 그걸 우리는 우리 오늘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오늘의 시각 속에서 특히 장벽 저편 사람들이라고 하는 상징적인 표현이죠. 그 시각에서 새롭게 읽어내는 풍성한 경험을 할 겁니다.
올해 상반기 10주, 하반기 10주에서 20회를 예수 연구에만 할 건데요. 상반기에 초점을 두는 것은 복음서의 큰 틀로 복음서를 읽으면서 예수를 바라보는 것, 특히 이제 마가복음을 중심으로 예수님의 큰 어떤 그 행적을 주로 공간 이동을 통해서 보는 게 초점이고요. 하반기는 이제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 예수님의 병치료의 행적, 예수님의 갈등 이런 것들, 텍스트들, 각 그 사건 하나하나들을 디테일하게 보는 데 초점을 둘 거예요. 그래서 상반기 때는 처음에는 왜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 물어야 되는가, 역사적으로 물어야 되는 이유는 뭔가, 이런 것들을 좀 고민해 보는 데 초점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는 예수님의 활동의 궤적들을 큰 틀에서 복음서 전체를 읽는 시선으로 예수님을 바라보는 데 초점을 둘 예정입니다.